이창규 기자, 대한외국인 박명수가 산삼 없이 구 단계에 올랐다. 삼 일 방송된 엠비씨 에브리원 대한외국인 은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와의 컬래버레이션으로 진행됐다. 게스트로는 어서와 위 엠씨 딘딘, 신아영, 김준현이 출연했다. 박명수는 이 단계에서 탈락한 한현민, 일 단계에서 탈락한 김준현의 뒤를 이어 출전했다. 그가 도전한 문제는 초성 퀴즈. 일 단계에서 만난 스페인 장민을 가볍게 누른 박명수는 뒤이어 이 단계 안젤리나, 삼 단계 핀란드 페트리를 모두 가볍게 눌렀다. 거침없이 사 단계에 오른 박명수는 모에카와 샘 오취리도 손쉽게 제압하고 육 단계에 올랐다. 엠비씨 에브리원 대한외국인 방송 캡처 다만 육 단계에서 출제된 초성 문제를 보고 알베르토와 함께 정답을 맞히지 못해 헤매는 모습을 보였다. 그러나 기어지히읍과 기영엉이 정답인 간접흡연과 금연구역 을 마친 박명수는 럭키와 블레어마저 꺾고 구 단계에 올랐다. 구 단계에서 수잔과 만난 박명수. 구 단계에서는 국어기본법 제삼 조 일 호와 이 호 이 정의를 보고 초성을 맞추는 문제가 출제됐다. 타일러는 문제를 보자마자 정답을 직감한 모습을 보였고 딘딘도 정답을 안다는 반응을 보였다. 이에 엠씨 김용만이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자 딘딘이 귓속말로 정답을 말했는데 김용만은 딘딘 십 단계 맞다 며 감탄하는 모습을 보였다. 일 호는 국어란 대한민국의 기영이음 으로서 희영, 을을 말한다. 이 호는 한글이란 국어를 표기하는 우리의 기영이음지읒, 을을 말한다. 였다. 이에 박명수는 공용어를 맞췄으나 한국어를 맞히지 못해 수잔에게 기회가 넘어갔다. 그리고 수잔이 마지막에 고유문자를 맞히면서 박명수의 십 단계 입성은 실패했다. 엠비씨 에브리원 대한외국인 은 매주 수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방송된다. 추천기사 영재 발굴단 데니스 홍, 로봇거장 마지막 편, 꼬마 과학자 이산 준수 희웅의 기발한 아이디어 발표, 픽, 살림하는 남자들 이 갱년기 김성수 브이에스 사춘기 딸 혜빈, 왜 집에 늦게 들어오냐, 영재 발굴단 배윤진, 소년체전 사십칠 년 만에 백 미터 신기록 영재, 우사인볼트와 같은 자세 특별 멘토 장재근 감독 만나, 픽 대한외국인 딘딘, 샘 오취리 꺾고 우승 도전, 집 박명수 마이너스만에서 네 개 성, 싱씨의 조합은, 종합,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투 최민환 유리, 장염 걸린 짱이의 가슴 철렁, 혜빈, 김성수 술 먹고 늦게 오자 현관비.
번 바꿔 갈등, 김승현 동생 승환, 뜻밖의 축구 실력 수민의 반찬 이상민 표 두부김밥 초간단 레시피 정리, 이사 준비 중, 미웃의 하우스 탈출, 김수미 김밥은 단무지 대신 우회장아찌, 나라스케. 금천구 아이돌 봄이, 십사 개월 영아 따귀 때리고 발로 차고, 학대 후 악어의 눈물, 픽, 수민의 반찬 김수미, 기존 상식 깨는 카레 선보여, 김수미표 카레의 비법은.